스가랴 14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324쪽입니다. 스가랴 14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봉독하고요. 5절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이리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같이 합니다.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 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여호와의 날이 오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정해봤습니다. 이 새벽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셨습니까? 기다리진 않으셨어요? <laughs> 예. 간절히 기다린 만큼 그 시간이 오면 그 시간은 되게 소중해지는 거죠. 저희가 수학여행을 기다리면 그 수학여행이 값진 여행으로 이렇게 기록되고, 또 뭐 신혼여행을 떠날 때도 마찬가지로 그걸 기대하면 신혼여행이 또 즐거워지는 거고요. 근데 이 새벽이 기다려지는 것만큼 기도할 제목이 있고, 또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야겠고, 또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멋지게 시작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새벽을 기다렸다면 오늘 하루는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특별한 선물로 기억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읽은 14장은 이제 스가랴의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이 날은, 여호와의 날은 여호와께 속한 날, 그러니까 여호와가 주관하시는 날, 통치하시는 날. 그러니까 이건 어떤 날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장해 주시는 날이다라는 걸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오늘 읽은 말씀 2절에 보니까요, 내가 다른 이방 나라들을 모아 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예루살렘을 함락시키고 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이방에 있는 나라들을 모으신대요. 누가요? 하나님이. 지금 여기를 치시겠다는 건데 하나님이 이 나라를 치는데, 하나님의 백성을 치는데 이곳 저곳에서 나라들을 모아가지고 치신대요. 그러니까 이방에 있는 나라들마저도 하나님께서 이끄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우연의 일치로 그냥 땅을 갖고 싶었던 어떤 사람이 침략해 와서 뺏어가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것마저도 하나님이 다스리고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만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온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 안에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온전히 다루고자 이방 사람들을 불러가지고 와서 어렵게 만들어서 깨닫게 하려고 하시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어가려면 그 큰 그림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항상 하나님은 남은 자를 남겨두세요. 우리 큰 그림을 영어로 이제 요즘 TV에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빅피처라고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게 개그맨들이 막 가끔씩 쓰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네, 하나님께서 큰 그림을 그려놓고 있는데 왜 하나님 우리에게 시련을 주십니까? 라고 하지만 너희들 더 단단하게 더 강하게 이방 사람들하고 견주었을 때도 뚫리지 않게 만들려고 하는 나의 계획이 있어. 근데 우리는 어려움이 잠깐 닥치면 원망을 하기 시작하고 불평을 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은 그걸 통해서 더 강하게 만들려는 계획이 그 뒤에 있다라는 걸 우리는 잘 못 봐요. 이게 너무 가까이 있으면 또 안 보이잖아요. 우리 손금도 이 정도 있으면 손금이 보이지만 아예 얼굴 앞에 딱 갖다 놓으면 손금이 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앞에 닥쳐오는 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잘 못 봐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에 계시기 때문에 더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신다는 걸 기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차 포로 귀환 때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들어와서 이제 성전 건축을 하게 됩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갔는데 그 바벨론이 또 메대와 바사에게 쫄딱 망할 줄 몰랐죠. 근데 하나님은 605년, BC 605년에 다니엘과 세 친구를 비롯해서 사람들을 끌고 갈 때 605년에 끌고 갔는데 몇 년이 차면 다시 돌아오겠다고 했습니까? 70년이요. 약속대로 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보내주시는 그 부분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또 건축하려고 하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막 방해를 해서 잠깐 멈추게 되고요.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성전 재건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BC 516년에 봉헌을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또 주변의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는 메시지를 지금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전하고 있는 건데, 하나님은 방관자가 아니십니다. 3절에 있는 말씀을 볼게요. 3절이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는 그 과정 가운데 싸움을 붙여놓고 나서 하나님이 나 몰라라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전쟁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싸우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남은 자를 남겨두시고 또 방관자가 아니시라 그 전쟁에 직접 참여하셔서 그 싸움을 주도해 나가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걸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대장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를 책임지시는 그분이 바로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읽어야 될 말씀은 11절까지 원래 다 읽어야 되는데 시간상 11절까지 읽진 않았는데요. 우리 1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은요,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열국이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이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읽지 않았던 6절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은 세상을 심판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천하의 왕이 되신 그리스도가 완성시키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나타내고 있는 말씀이 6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는 사실은 마지막 때에 영적 이스라엘인 성도들이 세상에서 사탄의 공격을 당해 위기에 빠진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기 때문에 끝에 가서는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에 지금 여기 회복되는 그 역사 가운데 이루어질 게 여기에 이제 네 가지가 좀 등장을 합니다. 7절에서는 빛, 여기에 보면 어두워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세상은 어두워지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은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8절에서는 생수, 9절에서는 왕, 10절에서는 성읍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게 주님이 오시는 그때에 이루어질 있어지는 일들. 그러면 재림 시기에 또 없어지는 게 뭔가 봤더니 6절에 해와 달과 별들의 빛들이 사라진대요. 주님께서 빛이 되시기 때문에 더 이상 해의 빛이 필요 없고 달의 빛이 필요 없고 별들의 빛이 필요 없을 만큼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11절에 보니까 저주가 사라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세세한 이야기는 사실은 이 요한계시록에 요 스가랴 전에 했었던 게 요한계시록이었잖아요. 거기서도 심판날에 대한 부분들이 되게 세세하게 설명돼 있어서 거기서도 많이 배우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세 가지를 이렇게 알려주시고 보여주십니다. 첫 번째는요, 예루살렘에 임할 재앙을 알려주셨어요. 우리 1절 쪽인데요. 재물을 약탈당하고 성은 함락되고 백성들도 사로잡혀가고 뭐 성폭행도 당하고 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거다라는 걸 지금 메시지를 주세요. 그러니까 1절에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서 나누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둘로 쪼개지는 골짜기를 통해서 둘로 나눠져서 한쪽에 남아있게 만드시지만 어려움이 있는 것 같고 소망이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금 세워주신다라는 걸 깨닫게 해주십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감람산에 서신 하나님을 보여주십니다. 감람산을 나누어 웃시야 때처럼 대적을 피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항상 우리에게 남겨놓으신다는 거죠. 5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하리라. 그러니까 우리를 시련 가운데 두시는 게 아니라 감람산이라고 하는 그곳을 통해서 다시금 생명을 유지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날의 결과를 미리 알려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심으로 모든 저주가 끊어집니다. 이제 저주가 끊어지는 거예요. 다시는 저주가 우리에게 쏟아질 일이 없는 거예요. 11절 보니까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나라를 이끌어 가십니다. 인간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세상 같으나 하나님이 이방 나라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으시고 이스라엘을 깨닫게 하시고자 싸움까지 허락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로 자녀들 아픔 많이 겪어가지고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어떻게 해서든 많이 도와주고 싶고 힘이 되어주고 싶고, 그러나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고 포로로 끌려가서 그 긴 시간 동안 포로로 있도록 하시고, 그 전에 애굽에서도 430년간 종살이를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는 거죠. 생각지도 않았던 모세를 이끌어 가시면서 리더로 세워서 백성들을 끌고 나가시는데 훈련을 충분히 받은 리더 모세를 선택하시는 거죠. 우리가 깨달을 때까지 하나님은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무슨 전쟁? 성읍은 함락되고 약탈당하고 성폭행당하고 포로의 사건이 일어난다는 게 도저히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돌아왔으면 이제 평안해야 되는데 다시 너희 나라는 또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남겨둘 사람들이 있다. 다 끝이 아니다. 쭉정이와 알곡이 나눠지는 그런 때가 오는데 그때 내가 너희 알곡을 내가 충분히 보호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스가랴 14장은 파괴와 심판으로 말씀이 시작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천하 만국의 왕이 되셔서 최종적인 회복을 선포하고 있는 게 스가랴 14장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솟아나는 생수, 다시는 저주가 없는 평화로운 성의 모습, 이게 우리에게 주어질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모든 역사의 마지막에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된 샬롬이 도래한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원망이 가고 또 불평이 쏟아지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하나님은 마지막에 회복된 샬롬을 우리에게 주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현재 겪는 고난과 고통, 혼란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하는 일마다 너무 힘들고 나는 왜 이렇게 풀리지 않을까 하면서 나의 삶에 대해서 한탄하고 원망하는 삶이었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 기껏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다시 쫄딱 망한다는 거예요. 가진 거 다 뺏긴다는 거예요. 이런 메시지를 들었을 때 정말로 즐거움, 낙, 소망이 없어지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맨 마지막에 주실 건 샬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세워질 때 비로소 완전한 평화와 회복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게 이 스가랴 맨 마지막 장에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원하지 않았었던 갈등과 피해 의식 속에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 그러나 맨 마지막에 나는 너희를 남겨두고 내가 너희에게 평화를 줄 거다. 너에겐 더 이상 주변의 모든 사람이 저주하지 못하게 내가 끊어버리겠다. 우리를 저주할 자가 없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우리에겐 평화를, 샬롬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성도님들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다시 한번 떠올리기를 원합니다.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걸 계속 찾고 있는데 하나님을 만족시켜 드릴 게 뭐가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면 우리 교회는 든든히 세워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봉사할 자리가 어디 있지? 내 주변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웃은 어디 있지? 계속 찾다 보면요, 그들을 세워주고 그들을 돌보다 보면 어느 순간에 모두가 다 만족을 느끼고 감사가 넘치고 그렇게 헌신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아름다운 교회가 바로 만들어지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그 일에 동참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다 뺏겨가지만 마지막에 하나님은 회복을 시키신다라고 하는, 그래서 11절 한 번만 더 봉독하고요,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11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사람이 그 가운데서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아멘. 예, 나라가 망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평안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온전히 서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70년의 종살이를 끝내고 1차 귀환을 끝내며 이제 평안함을 찾을 줄 알았는데 그들에게 다시금 많은 것들을 빼앗기고 아픔이 찾아올 것을 전하는 스가랴 선지자의 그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우리 안에 시련과 아픔이 혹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세상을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이 상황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계획을 다시 한번 떠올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아름다운 신앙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드린 귀한 예물도 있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물질로 인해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또 물질로 인해서 시험 들지 않게 하시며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모든 환경을 우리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